이더리움이나 가상화폐인 비트코인 쪽에 어, 관심을 좀 많이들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.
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가상화폐에 대응하는 자세나 주의해야 될 점이 있으면 어, 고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.
음. 어, 그래요. 가상 글자 그대로 <clears throat> 이 가상이야, 가상. 그래서 이 가상이라는 건 예, 사실은 실상화폐가 아닙니다. 실상화폐가. 실상화폐는 우리 돈이야, 돈. 아시죠? 근데 이 가상화폐가 나타나가지고 국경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. 맞아, 맞아요. 미국으로 송금할 필요가 있나 없나? 가상화폐로 다 해결이 돼버리고 그냥. 가상화폐끼리 저끼리 보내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은행도 필요 없고 뭐 그냥 인터넷으로 다 돼버리니까 국가가 돈을 통제할 수 있어 없어요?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거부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겁을 내고 있는 거예요. 우리나라는 겁을 내고 어떤 나라들은 이걸 할까 말까 막 겁을 내고 있는 거고. 그 잘못해버리면 국가 경제가 돈이 그냥 다른 데 다 빠져나가 버릴 수도 있어요. 가상화폐에 빠져버리면. 그 가상화폐 중에 제일 신용 있는 거는 미국 같은 데 이런 데다가 막 본사를 두고 있는데 잘못해버리면 그냥 돈이 우리나라 돈이 가상화폐로 막 돌아다녀 버리면 한국은행은 있으나 마나야. <laughs> 그리고 은행도 마찬가지가 되고. 그래가지고 이제 가상화폐 돼버리면은 일단 무국경이 되는 거는 사실이야. 국경이 없어. 어, 그러니까 돈 자체도 국적이 없어져 버리는 거야. 국적이 없어지죠. 그러니까 편해지기는 편해지는데 대통령이 바라볼 때는 이걸 약간 통제를 해야 되지 않느냐. 이래가 지금 청와대가 회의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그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가상화폐를 인정 안 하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지금 그렇게 돼 있죠? 가상화폐는 곤란하다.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단 말이에요. 가상화폐가 되면 북한에다 돈을 퍼대기로 퍼줘도 누가 알아요? 몰라요? 모르는 거야. 우리는 분단국이기 때문에 가상화폐 위험이 있는 나라라 이 말이에요. 에? 아, 만약에 정부에서 북한에다가 막 돈을 엄청 퍼줬다. 우리가 알 수가 있나? 가상화폐를 해버리면? 어. 그러니까 이 가상화폐의 위험성은 근거가 없는 거예요. 근거가. 그러니까 가상화폐는 분단국에는 좀 위험하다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가상화폐가 미국 같으면 가상화폐가 통과할 수가 있어. 영토가 원체 넓고 거기에 은행화폐가 불편하니까 뭐 있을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북한 문제 때문에 가상화폐가 위험해. 약간. 근데 가상화폐 중에도 신뢰도가 있는 거는 한두 개밖에 없어. 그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냐고. 음. 어느 것이 진짜고 가짜인지는 몰라요. 나중에 구십구 퍼센트가 사단이 일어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 중에 일 퍼센트 한 사람은 대박을 맞는 거지.
그렇지 않겠어요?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가상화폐에 투자해서 재미를 봤다는 거야. 자기 돈이 늘어났다고 하는데 그거를 뭐 국가에서도 하지 말라 할 수도 없고 해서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도 불가적으로 갈 가능성이 많아. 알겠죠? 네. 그러나 우리나라가 미국의 경제를 따라가기 때문에 미국이 가상화폐를 인정해. 어, 일본이 가상화폐를 인정해. 이런 판에 우리나라는 가상화폐를 인정 안 한다. 이것도 또 문제가 많아. 음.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, 어, 이제 그때 실리를 따져가지고 최종적으로 내가 결정을 해야 되죠. 지금은 가상화폐가 우리 한반도에는 안보 문제 때문에 좀 안 좋다. 또 우리 한반도의 가상화폐를 공식적으로 인정해버리면 부자들이 가상화폐에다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해외로 달아나버려. 무슨 이해가죠? 돈이 급격히 남반도 전쟁이 난다 이러면 돈이 싹 다 없어져 버려요. 그럼 우리는 월급도 못 받고 서민들은 그냥 난리가 나는 거야. 부자들은 보니까 가상화폐로 다 빼돌려버려. 지금 돈을 해외로 가져가려면 신경 쓰이죠, 그죠? 국가 승인 받아야 돼요. 일정 이상 투자하는 거. 그거 다 복잡한데 가상화폐가 되면 자기 돈 그냥 가상화폐도 넣어가지고 빼내버립니다. 어? 해외 가서 그냥 실컷 쓰고 살 수가 있잖아. 어? 그래서 그건 좀 문제가 있다. 그래서 허경영은 아직까지 가상화폐를 바람직하게 보지는 않습니다. 알겠죠? 네. 질문 끝. 저는 좀 단순하게 봅니다. 그러나 내 말 들으면 대충 이해는 가죠? 예, 내가 뭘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아요. 단순하게 판단할 거는 단순하게 봐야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안보 문제, 남북 분단, 또 경제 위기가 오면은 우리나라 돈은 빠져나가는 구멍만 찾게 돼 있어. 월남이 그랬잖아요. 에? 그러니까 이런 반도국가, 북한의 세계에서 제일 강한 군대가 있어요. 그 우리 돈이 잘못해버리면 우리 한반도를 지켜야 되는데 돈부터 다 빠져나가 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가상화폐에 너무 투자 안 하는 게 좋을 거예요.